이번에 할 게임은 피살람이라는 게임이고요. 가격은 4,500원으로 되어 있어요. 분위기 있는 게임을 하고 싶어서 찾다가 우연히 제 취향에 맞는 게임을 발견해서 바로 결제를 했고요. 스토리는 조심하고 세심하게 주의하세요. 이 방에는 뭔가 숨어있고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지켜보고 있습니다. 라고 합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시작이 됐는데 왜 이상한 곳에서 눈을 떴죠? 바로 시작했다. 근데 분위기가 엄청나네요. 상당히 이 게임은 몰입하면 몰입할수록 잘 되는 것 같아. 뭔가 내가 실제로 여기 있는 듯한 느낌이라서 일단 분위기적으로는 합격. 좋아요. 이 게임 너무 좋아요. 줌이 된다. 건더리, 응? 여기 사람 얼굴이 있는데? 뭐지? 어이씨, 갑자기야. 뭐야, 분위기가 바뀌었어. 어두워졌는데요? 피자 시켜 먹었나 보다. 대박이다. 냄비에 왜 사람 얼굴이 있는 거지? 일단은 주위를 일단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하면 될까? 클릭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. 깜짝이야, 씨. 아, 깜짝 놀랐네. 와, 심장 놀랬다. 오랜만에. 진짜. 하필 여기 지나가고 있을 때 켜지냐?
뭐 하면 될까요? 왜 주민밖에 안 돼, 근데. 이걸로 뭘 찾는 건가? 찾는 건가? 아니, 화분. 화분. 소파 밑에는 뭐 아무것도 없네요. 뭐야? 피 있어, 피. 오케이. 바로 찾았네요. <laughs> 아, 빨리 깨겠네. 이외로. 여기는? 여기는 뭘 해야 될까요? 뭐 시계 소리 들린다. 4시 38분. 장난감들이 널브러져 있고, 어휴, 깜빡깜빡거려. 이거 이상현상 아니지? 아니야. 돌아갈 순 없어요. 강아지 사진. 쓰다듬고 있네요. 뭐야, 이상한 거 있어. 뭘까요? 외계인인가? 괴물 같은데? 여기 장난 아니다. 리모컨 주웠다. 이거 켜야 되나 보다. 그 영상 속 주인공은 어디론가 이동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네요. 어디 가는 걸까요? 아, 오두막으로 가는구나. 조사하러 가는 걸까? 거길 왜 가는 거지?
뭐 하는 걸까? 총 장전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오, 뭐 안으로 뭐 이동했나봐요. 안쪽인가봐. 내부, 내부. 내부에서 뭘 찍는데,
Wyoming today, making him the first to visit in preparation for the 2008 general election.
어, 뉴스다. 이거 한번 볼까?
Republican presidential Jack.
출신이 안 좋네. 오케이. 어이? 잘못 눌렀는데 돼버렸네. 저거 굳이 안 봐도 되겠지? 전에 했던가? 상관없겠지 뭐. 되게 순조롭다. 눈동자. 빨간 눈동자. 갈 수 있나? 어, 미친, 갈 수 있어, 미친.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어, 뭐야 저게. 괴물이야, 괴물. 미친, 완전 무서워. 아, 분위기 장난 아니다. 저길 가야 돼? 아, 이거 지금까지 했던 게임 중에서 여기가 제일 무서운데?
안 가져. 뭐지, 뭐지, 뭐지? 왜 안 가지는 걸까? 아까 가졌는데. 뭐 놓친 거 있나? 여기서 이상현상은 따로 없는데. 씨, 깜짝이야. 씨. 와, 오늘따라 굉장히 잘 놀랜다. 깜빡인다. 어? Flashlight. Wow. 이런 모션 너무 좋아. 저는 공포게임 하면은 이렇게 마치 내가 실제로 가가지고 손전등을 비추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. 몰입도가 장난 아니야. 엄청나, 엄청나. 내가 비출 때마다 그게 보이는 게 분위기가 엄청난다니까? 이거 이상현상이 아니다. 야, 옷걸이에다가 사람 얼굴 그거 했나 보네요. 약간 전기톱 살인마 같은 느낌? 안녕? 거기 안에서도 그런 게 뭐야? 아까 뭐 있었는데? 뭐씨. 씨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가야겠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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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무서워. 가야겠어. 뭐야? 봐야겠어. 봐야겠어. 아, 좀 낫다. 아, 다행이다. 이건 뭘까요? 라디오? 틀어볼까?
아, 좀 낫다. 음악 트니까 좀 낫네. 아까 진짜 너무 무서웠어. 이제 뭐 하나요? 이거 여기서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. 뭘까요? 이거 안 꺼지는데? 엥? 아니 뭐야? 아니 제발 자비 좀. 아까 좋았잖아. 아까 분위기 좋았잖아. 왜 그래? 왜 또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이런 빌어먹을 어디야? 이 빌어먹을 현상 어딨어? 빨리 빨리 해가지고 탈출해야겠어. 이런 진짜. 그치. 뭐 이상한 소리 나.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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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고. 무섭다고.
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사람 얼굴 여기 있다. 찾았당. 아유, 잘생기셨네. <laughs> 어? 막혔다. 응? 여기서 뭐, 깜짝이야. 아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이게 바로 공포게임이지. 하하하. 어? 인형이다. 안녕, 인형아. 반가워. 어, 여기도 있네. 얘 여우다. 폭시. 폭시 닌교. 얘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마주 보면서 먹어야지, 그치? 이게 사람으로서 A야. 알겠지? 거기 앉도록 해요. 사이좋게 지내야 돼. 뭘까, 이제. 열렸다. 열려있어, 여기. 사이로 뭐 있나? 어, 그래, 그래. 창문에서 나 뭐 본 거 같아. 어, 우리 있다. 열쇠? 열쇠가 필요한가 보네요. 강아지다. 강아지는 왜 이렇게 검었냐? 너무 강조되는 것 같은데? 원래 강아지는 검은긴 한데 이건 너무 심하네. 어, 인형 위치. 아, 그럼 내가 놓았던 위치가 맞는 거였구나. 우연히 그냥 둔 건데. 어허.
바깥에는 아무것도 없네. 이 녀석, 너가 이상현상이지? 찾았다. 카기를 상자 안에 넣으면 원숭이가 나왔다. 원숭이. 웃기끼 웃기끼. 슈퍼맨. 멋있구만. 한번 볼까? 에이, 가까이서 보니까 별로다. 이제 뭐 하면 되나요? 여기 뭐 없는데? 뭐야? 이거는 좀 안 놀랬는데? 의외로? 보이자마자. 주변에 시체가 이렇게 많아? 어휴, 깜짝이야. 이게 뭐야? 너무해. 세상에 이런 시체가 이렇게 많다니. 이제 찾을 건 다 찾은 것 같아. 뭐 더 있나? 와, 무서워. 열렸다. 어? 뭐 이상한 거 주웠는데? 열쇠는 아닐 테고? 응? 뭐 이상한 열쇠, 조각 같은 거 먹었다. 근데 너무 잘 보이는 데에다 숨겨놔가지고.
보인다. 근데 내 얼굴 안 보인다. 이걸로 뭘 어디다 가는 걸까? 아, 여기구나. 어, 보여, 보여. 내 모습이 보여. 이게 주인공이야. 세상에. 충격 먹고 쓰러졌나봐. 아, 여기까지네요. 오랜만에 분위기 있는 게임 했습니다. 다음에 이런 류의 게임이 있으면 무조건 할게요. 정말 마음에 들었던 공포게임이었고, 깜놀 포인트는 살짝 좀 아쉬웠는데 그거 외에는 분위기는 좋았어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.